뭐, 매 오답일지 뭐 기회된다가.
아, 저만의 정리 한번 하자. 십 분밖에 안 남았네. 망했네. 어, 질문이 왜 이리 많노?
어려웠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쌤, 이거는 다음에 한 번 또 해도 못할 것 같아요.
시끄럽다.
진짜 기분이
자, 이게 지난 시간에 한 거죠. 이 대표님 첫 번째. 자, 이걸 계차수열이라 그럽니다. 이라 그러고, 찾아가는 방법은 덧셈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결국 기본이, 수열의 기본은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이게 노가다를 띄어서 정리해보는 게 가장 기본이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녀석을 n에다가 이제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쭉쭉쭉 써볼 거다라는 거예요. 자, 일 넣으면 에이 투는 에이 원 더하기 에프의 일, 이 넣으면 삼은 에이의 이 플러스 에프의 이, 에이의 n을 찾고 싶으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어서 전체적으로 더하기를 한번 해주면 요래 요래 없어진다 이 말이 되겠지. 그쵸? 따라서 에이의 n이다 라고 하는 것은 첫째 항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n 빼기 일까지 에프케이 이렇게 일반항이 나오게 되더라. 자, 이거는 외워주세요. 계차수열이라 했다. 외우기 좋아요. 자, 두 번째 거는 에이의 n 플러스 일이라는 게 있는데 에이의 n번째에서 에프엔은 이제 곱하기 형태로 붙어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임마가 일정한 숫자 n에 관계없이 이제 상수가 나와 있다면은 걔는 등차 수열이라는 뜻인 거고, n에 관한 식으로 표현되어 있으면 이제 계차 수열 해가지고 이거를 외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게 상수로 되어 있으면 등비수열이 된다는 뜻인 거고, 이게 상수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좀 특이한 꼬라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노가다 일 넣고 이 넣고 하면은 에이 투는 에이 원 곱하기 에프의 일, 에이의 삼은 에이의 이 곱하기 에프의 이, 에이의 사는 에이의 삼 곱하기 에프의 삼. 이제 쭉쭉쭉 가다가 결국 n번째를 찾고 싶으니까 에이의 n번째까지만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덧셈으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그냥 더했지. 지금 곱셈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뭐 할까? 곱해, 곱해주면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요거 둘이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촥촥촥 되어서 남는 거 에이의 n이란 첫째 항 곱하기 에프의 일, 에프의 이, 에프의 삼.
F의 n 빼기 일까지 곱한 꼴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이 녀석은 저번 시간에 뭐가 어떻게 나올 거다? 약분이 잘 될 수 있도록 분수 형태 또는 이제 곱하기를 했을 때 덧셈으로 바꿔줄 수 있는 것, 지수 형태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수꼴. 분수꼴 또는 지수꼴로 줘야 이게 n번째 항으로 정리가 된다라는 거야. 자, 분수꼴, 지수꼴이 아닌 상태에서 뭐 계산을 해라 라고 하면은 뭐 factorial 같은 것도 나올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 형태로 나오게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아니면은 이제 n이 숫자가 좀 작아가지고 계산하기에 좀 벅차지 않게 이렇게 주던지 이런 꼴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거는 이제 계차 수열을 안다는 전제하에 바로 진행을 할 거다. 자, 세 번째 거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A의 n 플러스 이 두 번째 항에 p가 곱해져 있고 더하기 q a의 n 플러스 일 더하기 r a의 n은 영인 상태. 이때 p 플러스 q 플러스 r이라는 것이 영이라는 조건까지 성립하고 있을 때예요.
왜요?
음.
싫을까요?
적으면서 좀 빼야라 이 말이지.
적으면 쌤 철문을 적어요.
자, Q. 요 녀석에서 Q라고 하는 것을 마이너스 P 마이너스 R로 바꿔 쓸 수가 있잖아. 그렇죠? 그러면은 P A의 n 플러스 이 빼기 P 플러스 R A의 n 플러스 일 더하기 R 곱하기 A의 n은 영이라 쓸 수가 있겠고, 이제 P로 정리, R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P를 묶어주면 A의 n 플러스 이 빼기 A의 n 플러스 일, 뭐 마이너스 R로 묶어주면 A의 n 더하기 일 빼기 A의 n으로 나타낼 수 있는 상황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되겠죠? 그럼 여기서 또 P 곱하기 P는 놔두고 이제 A의 n 플러스 이 빼기 A의 n 플러스 일이라 요걸 넘겨주고 P를 나눠주게 되면 P분의 R A의 n 플러스 일 빼기 A의 n 번째다 라고 나타낼 수가 있거든. 되겠죠? 여기서 잘 봐요. 자, 이 녀석을 다시 한번 보면은 A의 n 플러스 일 빼기 A의 n 번째가 에프엔으로 T 나온다 이런 뜻인 거지. 그래서 계차 수열을 했는데 이 녀석을 우리가 뭐라 하자? n번째 항의 계차 수열이다 라고 생각을 하자라고 저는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해줬단 말이야. 기억이 안 나. 어제 했는데. 어쨌든 그랬다. 그럼 얘가 뭐가 된다는 뜻이고 개차의 n 플러스 한 번째 항이 된다는 뜻이고, 얘가 뭐가 된다는 뜻이야? 개차의 n번째 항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p분의 r이라고 하는 어떤 상수가 n번째에서 곱해지니까 n 플러스 한 번째가 된대. 무슨 수열? 등비수열이 된다 이 말인 거예요. 뭐가? 일 번에서 이야기하는 에프엔이라고 하는 녀석이 등비수열이다라는 뜻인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러면 계차 수열이니까 일반항이란 첫 번째 그대로 들고 가시면 돼요. 첫째 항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 빼기 일까지 계차가 등비수열이 됐다라는 거니까 여기에 지금 비엔 등비수열의 일반항이 여기에 들어가 주면 된다는 뜻입니다. 맞아요? 그러면 비엔이라고 하는 녀석이 요걸로 생각을 한 건데 임마 첫째 항이란 에이투에서 에이원을 뺀 게 첫째 항이다라는 뜻이고, 공비는 P분의 R이 공비다라는 뜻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됐어요? 이거는 기호로 쓰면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숫자로 나오면 훨씬 쉽게 느껴집니다. 알겠어요? 그 다음 네 번째, 어, A의 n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것이 P 곱하기 A의 n 플러스 Q꼴. 사 번이 어떻게 보면 어려운 문제들을 다룰 때 사 번이 가장 기초적인 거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이 녀석은 치환을 통해 가지고 수열을 만들어낼 거다라는 거예요. 치환을 해서 수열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꼭 익혀둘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하는 것도 조금 특이하다. 또 참고로 연속 두 개가 있지요. 두 개 관련된 거 그럼 첫째 항만 줍니다. 한 개만 딱 줘요. 두 개 관련됐죠? 딱 한 개만 줍니다. 세 개가 연결이 되지? 그럼 에이원, 에이투 두 개를 주게 돼요. 그래서 이런 숫자들을 다 찾을 수 있게끔 문제를 준다라는 뜻일 거예요. 그래서 숫자로 적용하면 훨씬 더 쉽게 느껴질 거라. 근데 이 틀은 좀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또 첫째 한 개를 줄 거다라는 뜻이야. 첫째 한 개를 줄 거고 어떻게 바꾸냐면 A의 n 플러스 일 빼기 어떤 알파는 P A의 n 빼기 알파 꼴로 유도 변형을 해야 돼요. 변형을 한다. 위의 식과 밑의 식은 똑같아. 자, 이렇게 변형한 이유가 뭐냐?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어때요? 생긴 꼬라지가 똑같죠? 얘를 어떤 n에 관련된 식 에프엔이라고 일반적으로 설명을 해본다면 얘는 그냥 꼴랑 n 플러스 일 넣은 거다라는 뜻인 거지. 맞나? 다르게 말하면은 얘를 새로운 수열 n번째 항이라 잡으면 이 녀석은 새로운 수열의 n 플러스 한 번째 항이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이런 꼴로 치환을 하는 꼴로 유도를 해낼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치환을 할 수 있는 꼴로 유도가 됐다면 이 C라는 수열은 그냥 P만 곱해주면 그 다음 항이 되는 상태다 이런 뜻이지. 맞죠? 그래서 등비수열이 되니까 등비수열의 일반항으로 유도를 할 수가 있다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이 녀석을 정리하면 이게 될 거다 이 말인 거니까 그냥 정리를 해보면 돼. A의 n 플러스 일은 P A의 n 빼기 P 알파 더하기 알파가 되니까 이만큼이 뭐가 돼야 돼? Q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에요. 됐냐? 그러면 알파 묶어주게 되면 일 빼기 P는 Q가 되니까 이 알파 값이란 일 빼기 P분의 Q다라고 지정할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이거를 외우라 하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그냥 유도해라 그래. 음, 별거 아니니까. 단순 방정식 풀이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쁘게 다시 정리를 하면
어, C는 아,
어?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건 거예요. A의 n 빼기 알파라고 하는 것 자체를 씨엔이라는 새로운 수열로 한번 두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돼? C의 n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P 곱하기 씨엔이라고 만들어져 가지고 QB가 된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쵸? 공비가 뭔데? P. 첫째 항은 준다 그랬죠? 씨원이랑 이거 씨원이랑 이거 다 일 넣으면 되니까 에이원 빼기 알파라고 하는 것을 씨원 첫째 항으로 볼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예요. 따라서 씨엔이란 첫째 항 씨원 곱하기 P의 n 빼기 일 제곱이라 쓰면 끝인 거야. 우리가 찾고 싶은 건 C가 아니라 A를 찾고 싶은 거예요. A에 관련된 수요. 원래대로 돌리면 되기 때문에 A의 n 빼기 알파는 씨원 에이원 빼기 알파 곱하기 P의 n 빼기 일 제곱. 따라서 A의 n이란 에이원 빼기 알파의 P의 n 빼기 일 제곱 플러스 알파라고 일반항을 만들어낼 수 있다. 됐지요? 이 문제에서 이딴 거를 외우라는 뜻이 아닙니다. 치환을 통해서 일반항을 이끌어가는 과정을 잘 생각해라 라는 뜻이에요. 알겠냐? 그래서 수열을 바꿀 때 이 녀석이 n 넣었을 때의 식이라고 생각을 해줬을 때 이 부분은 n 플러스 일 넣었을 때의 상황을 생각해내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알겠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네 개. 까먹으면 안 되는 거.
네.
난이도를 올리면 또 얘가 영이 아닐 때도 있거든요. 그거는 특성 방정식을 이용한다라고 해가지고 뭐 과고 외, 외고는 넘어서야 되겠네. 최소 과고 정도. 영재고는 당연히 할 거고 뭐, 뭐 그래. 됐죠?